안녕하세요. 투어라이브입니다. 경주에 여행 간다면 빠지지 않고 방문하는 장소가 있습니다. 바로 불국사죠. 한국 사찰 건축의 정수이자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사찰인 불국사. 얼마나 알고 계신가요? 이번 영상에서 제가 불국사의 랜드마크인 석가탑과 다보탑에 관한 모든 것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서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자, 여러분, 사찰에서 탑이 왜 있는 걸까요? 단순히 사찰을 꾸며주는 장식일까요? 탑은 사찰에서 가장 중요한 구조물인데요. 그 이유는 이 탑에 바로 부처님의 사리를 모셔놨기 때문입니다. 부처님의 사리는 불교에서는 가장 귀한 보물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래서 사찰을 방문한 사람들은 탑을 돌면서 부처님께 기도를 드리는 탑돌이를 한답니다. 이렇게나 중요한 탑이 불국사에는 두 개나 존재합니다. 석가탑과 다보탑이 그 주인공인데요. 석가탑과 다보탑은 뗄래야 뗄 수 없는 짝꿍입니다. 석가탑은 부처님의 설교하는 모습을 형상화한 탑이라고 하는데요. 총 3층 높이로 제작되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잠깐, 탑의 층수는 어떻게 세는 걸까요? 쉽게 지붕 모양 옥개석의 개수를 세면 되는데요. 네, 그렇다면 석가탑은 바로 3층입니다. 그리고 옥개석 아래에 몸통이 되는 돌을 탑신이라고 부르는데요. 석가탑의 탑신 모서리를 보면 볼록기둥처럼 나와 있습니다. 이는 목탑의 영향을 받은 건데요. 실제 목탑처럼 석탑에도 기둥을 표현한 거죠. 원래 신라는 석탑 이전에 목탑이 줄을 이었고 석탑이 만들어질 당시 석탑에서 목탑 양식이 종종 보였습니다. 그리고 석가탑 주변 바닥에는 연꽃 모양의 돌이 8개 박혀 있는데요. 이 돌의 정체는 바로 팔방금광자라고 합니다. 불교의 세계관에서는 우리가 사는 세계 이외에도 다른 세계가 존재하죠. 그리고 각 세계에는 부처님이 존재하는데요. 불교의 창시자이자 대스타인 석가모니 부처님이 설교한다고 하니 전 세계의 부처님이 제자들을 데리고 찾아오게 됩니다. 그리고 바로 이 다른 세계의 부처님이 앉아서 부처님의 설법을 들었던 자리가 바로 팔방금광자입니다. 팔방이란 것은 온누리를 뜻하며 금광자는 부처님이 앉은 자리를 의미합니다. 그렇다면 부처님의 사리는 석가탑 어디에 있을까요? 정답은 석가탑의 2층 탑신입니다. 그런데 이 사리가 발견된 것은 아이러니하게도 도굴 때문이었습니다. 도굴꾼들이 다보탑을 도굴하다가 탑을 훼손하게 되는데요. 이 훼손된 석가탑을 복원하는 도중에 2층 옥개석이 부러지는 사고가 발생하게 됩니다. 그런데 부러진 옥개석 아래에서 사리장엄구와 무구정광 대다라니경을 발견하게 돼요. 심지어 이 무구정광 대다라니경은 정확한 제작연도에 대한 논란이 있지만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목판 인쇄물로 추정됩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석가탑의 사리장엄구는 도굴꾼에 의해서 세상의 빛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석가탑과 다보탑은 짝꿍이라고 했는데요. 석가탑이 석가모니 부처가 설법하는 모습이라면 그 옆에 다보탑은 무엇을 하고 있었을까요? 다보탑은 석가모니 부처님이 설법을 할 때 땅에서 솟아났다고 하는데요. 땅에서 솟아난 다보탑은 석가모니의 설법이 진리다 라고 소리를 냈다고 합니다. 즉 석가모니 부처님의 설법이 진실임을 증명해주는 역할을 했습니다. 그럼 다음으로 다보탑을 보겠습니다. 여러분, 다보탑은 몇 층으로 보이나요?
좀 애매하죠? 정답은 없습니다. 다보탑은 층수조차 알 수 없는 기존의 탑 형식을 완전히 파괴한 새로운 유형의 석탑입니다. 그럼 탑을 하나하나 살펴볼게요. 탑의 제일 아랫부분인 기단부를 보면 사면에 돌계단이 있고 돌계단 끝에 돌로 된 기둥인 석주가 세워져 있는데요. 원래는 계단에 난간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계단 위로 올라가면 사자가 한 마리만 있는데요. 원래 사자도 각면에 한 마리씩 총 4마리가 있었지만 임진왜란 때 2마리, 일제강점기 때 한 마리를 일본인들이 가져갔다고 전해집니다. 그래서 지금은 사자 한 마리만이 외롭게 남아있습니다. 사자상이 있는 탑신부 위에는 사각의 돌기둥이 5개가 세워져 있고 돌기둥 위에는 사각의 지붕 모양 옥개석이 있습니다. 그리고 지붕 모양 옥개석 위로는 팔각의 옥개석이 있죠. 팔각 옥개석 위에는 난간이 있습니다. 이 팔각 난간 위에 연꽃 모양 돌이 있는데요. 팔각의 난간과 연꽃 모양의 돌을 이어주는 기둥을 자세히 보시면 대나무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보이시나요? 이런 대나무형 기둥도 총 8개가 있습니다. 사각의 옥개석과 팔각 옥개석, 8개의 대나무, 그리고 원형 연꽃 모양의 돌은 무엇을 의미하는 걸까요? 사각의 옥개석은 사성제, 즉 불교의 4가지 진리를 뜻하고 팔각 옥개석은 8개의 올바른 길인 팔정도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4가지 진리와 8개의 올바른 길 위에는 바로 깨달음이 있습니다. 원형 연꽃 모양 돌은 바로 깨달음을 의미합니다. 이렇게 자유로운 모양이 돋보이는 다보탑 안에는 불교의 가르침이 녹아 있습니다. 이 다보탑에 관한 한 가지 재밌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10원짜리 동전에는 다보탑이 새겨져 있는데요. 이 10원짜리 동전 속 다보탑을 보면 1983년을 기준으로 이전에는 사자상이 없고 그 이후에 만들어진 동전에는 사자상이 새겨져 있습니다. 그 전까지 없었던 사자상이 새롭게 새겨진 건데요. 여기에 관련한 한 가지 재밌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1988년 정치인이었던 노태우가 대통령이 되려면 불상 100만 개를 모셔야 한다는 루머가 퍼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10원짜리 동전 다보탑 가운데에 불상을 새겨놓았다는 유언비어가 퍼진 것이죠. 물론 이 이야기는 근거 없는 찌라시였고 우리는 다보탑 가운데에는 사자상이 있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자, 여러분, 불국사를 대표하는 석가탑과 다보탑에 관한 이야기 재밌게 들으셨나요? 하지만 불국사에는 이보다 훨씬 더 많은 이야기가 숨겨져 있습니다. 자세한 이야기들을 알고 싶으시다면 경주여행 필수 어플 투어라이브에서 만나보세요. 하단 설명란에 표기된 링크에 참고해주세요. 그럼 저는 다음 여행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끝!